안녕하세요. 안간사의 슬기로운 묵상생활. 설 연휴 잘 보내고 계시죠? 요한복음 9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나면서부터 눈이 먼 맹인을 고치시지요. 많은 유대인들은 재난과 고통은 죄의 결과라고 믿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나면서부터 눈먼 맹인에게도 같은 생각을 품었죠. 제자들도 질문을 하는 것을 보면 제자들도 같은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악을 행하는 자들을 심판하는 분이지만 무고한 사람들이 때때로 고통당하는 것을 지켜보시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그 이유를 알고 싶어 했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시지요. 사람들의 관심은 저 사람이 심판을 받을 것인지 그 사람의 죄에 대해서 궁금해하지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를 세상에 두신 하나님의 생각에 초점을 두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질문이 왜에서 어떻게로 바뀌어야 함을 가르치고 계시죠. 주님이 무엇을 하기 원하시는지 아버지께 묻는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알기에 나면서부터 보지 못한 사람을 보게 해주십니다. 이제 그는 하나님의 일을 보여준 사람이 되었습니다. 저도 고통의 문제 앞에서 이해할 수 없다고 투정을 부렸었습니다. 그 상황을 보내는 것이 내게 제일 힘든 일이었죠. 계속 왜? 라는 질문을 놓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유를 알면 속이 후련할 것 같았습니다. 결국 나는 나를 납득시켜달라는 이기적인 목적 때문에 질문을 던지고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이 마치 모든 일에 다 설명하셔야 할 의무가 있으신 것처럼 몰아붙였습니다. 결국 주님께서 상황을 바라보는 나의 시선을 바꿔주심으로 대답을 듣지 않아도 되게 해주셨죠. 제가 묵상을 하며 저 자신을 생각해보면 이해시켜달라는 말을 습관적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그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어도 나는 같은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내에게, 아이들에게 날선 반응을 하는 것은 종종 내가 이해받지 못할 때 그런 모습들이 나오더라고요. 여전히 나의 삶 속에 습관처럼 남아있는 까칠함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함에 대한 반응일 것입니다. 오늘 주님은 그 까칠함을 다루어 보자고 하십니다. 이렇게 기도하며 마무리해보죠. 주님, 나를 다루소서. 나를 다루셔서 까칠함도 사용하신 하나님의 위대함을 드러내 주시옵소서.